힘들 때일수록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빛이 없을 때 빛으로 오셔야 더 밝은 빛이 됨을 아시기에 우리에게 더 짙은 어둠을 허락하신 줄 믿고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정치의 이 혼돈이 그리고 세상의 이 어둠이 속히 물러가진 않아도 분명히 물러갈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다가올 어두움과 불편함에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다음 주면 새해를 맞이하는 첫 주를 준비합니다. 한 해를 마감하고 한 해를 시작하는 것이 기대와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준비하고 우리가 예비한 하나님의 나라가 2025년엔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스가랴 말씀 함께 봅니다. 스가랴 14장에 있는 말씀인데요. 1325페이지 전후에 있습니다. 스가랴 14장 7절에서 9절, 6절에서 9절로 볼까요? 6절에서 9절. 스가랴 14장 6절에서 9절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도록 합니다. 6절에서 9절입니다. 그날에는 빛이 없겠고 광명한 것들이 떠날 것이라. 여호와께서 아시는 한 날이 있으리니 낮도 아니요 밤도 아니라 어두워 갈 때에 빛이 있으리로다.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며 그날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아멘, 아멘. 스가랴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학개와 함께 읽는 본문입니다. 말 그대로 성전 재건에 대한 독려를 하는 분 중에 한 분인데요. 사실은 스가랴는 환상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 환상에 대해서 이야기하다가 끝나기도 하는데, 그런 면에서 보자면 학개는 굉장히 현실적인 이야기를 제시하며 독려를 하고 있다면, 스가랴는 굉장히 풍성한 하나님의 예언적인 신비를 이야기하며 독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독려받을 때 좀 힘이 되시나요? 개인적으로 저도 고등학교 때까지 신앙, 대학교 때까지도 그랬다고 쳐야 돼요. 대학교 때까지만 해도 이렇게 기도하고 환상 보고 예언, 그리고 좀 신비로운, 좀 이렇게 영적인, 이 단어 참 어렵긴 한데 그런 영적인 언어를 들으면 왠지 뭔가 기대가 달라지고 좀 추상적이고 묘하고 좀 신적인 언어처럼 들리는 뭐 그런 단어에 좀 매료돼 있었던 것 같아요. 이유는 하나였죠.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지금 상황을 벗어날 것 같은 기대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꾸 환상을 더 많이 보려고 했고 더 기대를 많이 가지려고 기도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신비로운 체험과 더 특별한 경험들이 나를 이 현실, 이 답답하고 막막한 현실을 벗어나 내일에 대한 기대를 갖게 할 거라는 어떤 소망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근데 반면에 이제 대학원을 졸업하고 이제 목회 현장에 나와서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성도들과 대화하면서 현실적으로 우리에게 더 큰 위로가 되는 게 뭘까라고 생각했는데, 물론 그것이 더 큰 위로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또 다른 위로의 방법이 있음을 알게 된 게 바로 현실적인 독려였습니다. 지금 현실을 같이 직시하고 그대로 인정하되, 그러나 극복의 힘을 말씀을 통해서 잡는 건 그 또한 매우 중요한 신앙의 요소라는 걸 알게 된 거죠. 그래서 그 전까지는 사실은 그런 환상이나 신비, 좀 구체적이진 않지만 추상적이고 오묘한 것들, 그런 것들을 많이 쫓아 살았다면 지금은 사실은 그거보다는 조금 더 이성적이고 현실적이지만 그러나 내겐 긍정적인 힘을 줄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 산다고 말하는 게 솔직한 것 같아요. 그래서 반면에 스가랴 같은 선지자의 본문을 보면 왠지 좀 더 어색하고 좀 불편하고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두 가지 양상을 다 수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때때로 하나님은 이해할 수 없고 설명할 수 없고 납득시킬 수 없는 것들을 이해시키기 위해서 설명할 수 없는 오묘한 환상과 꿈과 어떤 이해되지 않는 단어를 사용하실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해서 한번 볼까요? 총 8개의 환상이 크게 등장하는데 첫째 1장에는 대장장이 환상이 나옵니다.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며 온 세상이 평안한 데 반해 하나님의 백성들은 고난 중에 있었다는 것을 이야기하며 하나님께서 대장장의 환상을 통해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겠다는 약속을 하십니다. 여기서 네 뿔이 등장하는데 이 네 뿔은 이스라엘을 멸망하게 된 이방 나라를 상징하고 대장장이는 그들을 벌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상징이 됩니다. 조금 좀 추상적이죠. 2장에서는 성벽이 없는 예루살렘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측량줄을 잡은 자가 나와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재건하실 거라는 걸 상상 속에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재건될 예루살렘의 성벽이 없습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친히 성벽이 되어주신다는 환상. 그게 두 번째 환상. 세 번째 환상은 대제사장 환상입니다. 여호수아가 등장을 해요. 대제사장 직책을 맡은 자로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하는 사람으로 나옵니다. 사단이 그를 고소하고 이스라엘 전체를 고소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용서하시고 새 옷을 입혀주시며 자기 백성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게 3장의 환상. 4장에 나오는 환상은 등잔대와 두 감람나무가 나오는데요. 과연 두 성전이 완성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의 대답으로 두 성전은 반드시 완성될 거다. 비록 이스라엘에겐 힘도 없고 능력이 없지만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라는 표현으로 등잔대와 두 감람나무 환상을 보여줍니다. 5장에서는 두루마리가 막 날아다녀요. 그리고 에바가 등장하는데 날아가는 두루마리 환상이 1절부터 4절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두루마리에는 죄인들에게 임할 저주의 말들이 적혀 있습니다. 도둑질하는 자, 하나님의 이름으로 거짓말 행사하는 자들 두루마리에 적힌 대로 심판받을 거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에바 환상이 5절부터 시작되는데 에바는 곡물의 부피를 측정하는 도구로 그걸 보면서 에바인지 몰랐던 이유는 사실은 스가랴가 보고 있는 그 에바가 굉장히 왜곡되어 있고 형태가 흉하게 망가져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속이기 위해 가짜 에바를 사용하고 있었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에바 속 여인을 상징하며 세상의 불의에 대해서 환상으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6장에서는 마지막 여덟 번째 환상으로 네 병거에 대한 환상이 나옵니다. 병거가 네 개가 나오는데 사방으로 다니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통치하신다는 뜻이 됩니다.
북쪽은 이스라엘을 침략한 제국이 있던 곳으로 북쪽으로 간 병거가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고, 그리고 제사장은 면류관을 쓰지 않아도 면류관은 왕을 상징하기 때문에 왕이자 제사장으로 오실 그리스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7장에 이 모든 환상이 맞춰지고 하나님이 원하는 헌신을 금식이란 이름으로 표현하며 하나님이 원하는 헌신이 무엇인지를 설명하고요. 8장에서는 앞으로 새롭게 형성될 예루살렘에 대해서 이야기하며 그 나라를 통치할 왕이 온다는 걸 9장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선한 목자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은총과 연합의 막대기로 자기 양들을 돌보실 것이라고 상징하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러운 것들이 모두 다 사라지고 예루살렘은 회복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12장, 13장에 나오고요. 말세에 이르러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인가 라는 이야기로 14장이 마무리되는데, 그리스도의 나라와 그 나라의 승리가 선포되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이 어려움을 당하도록 내버려 두실 때가 있지만 그것은 자기 백성을 구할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연단을 위해서다라는 이야기를 3절에서 5절까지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 놀라운 역사를 통해 온 세상에 하나님을 인정하게 될 거다라고 얘기하는 게 바로 오늘 읽은 본문이 되고요. 그리고 하나님을 공격한 자들은 심판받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후에 원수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예배자들이 생겨날 것이고 세상 모든 것이 거룩하게 돼서 하나님의 나라로 성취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로 마무리되는 게 스가랴 1장부터 14장 얘기가 돼요. 얘기 듣다 보니 어떤 생각이 드세요? 성경 전체를 아우르고 있다는 생각도 드시죠? 환상의 특징은 하나의 환상을 가지고 다양한 해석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양한 접근이 가능하다는 특징은 있습니다. 그래서 반면에 거꾸로 장점이 되는 다양한 해석뿐만 아니라 단점이 되는 다양한 해석이 될 수도 있죠. 지금 말씀드린 대로 스가랴서의 8개의 환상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해석도 되지만 또 다른 해석이 가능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오늘 스가랴의 이 8가지 환상을 통해 스가랴의 목적지는 결국에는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행동해야 회복될 수 있는지, 지금 어떤 상태인지를 비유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그래서 이루고자 하는 그리스도의 임재에 대해서 말하고자 하는 목적이 있었다는 거죠. 결국에 우리가 성전을 짓는다라고 얘기하는 건 예루살렘 성전을 짓는 것을 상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싶었던 게 바로 스가랴의 가르침이었던 겁니다.
무너져 있던 성전을 재건하는 것처럼, 무너져 있던 대한민국을 재건하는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이 기도로 그리고 보여주시는 대로 움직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때로는 어떤 사람은 환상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이성적인 판단을 통해 하나님을 듣게 될 겁니다. 어떤 판단과 어떤 과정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게 될지는 알 수 없지만 여러분이 만난 그 하나님에 대한 만남으로 말미암아 진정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제대로 분별해서 그 뜻을 이룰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환상을 원하신다면, 그리고 환상을 통해서 보기 원하신다면 여러분 기도하시며 그 환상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성적으로 깨닫기 원하신다면 더 많이 이성적으로 기도하시고 말씀을 붙들어 말씀의 해석을 통해 깨달아 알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조금 더 쉽게 표현하자면 환상을 통해서, 이상을 통해서, 그리고 미래를 이런 어떤 신비적인 과정을 통해서 경험하기를 원한다면 더 많이 기도의 자리를 사모하시고, 만약에 이성적으로 더 많은 하나님에 대한 경험을 하기를 원한다면 더 많이 말씀을 사모하고 들을 수 있는, 그래서 정당하게 객관적으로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을 깨달아 그 말씀을 선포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내게 들려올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내게 들려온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됩니다. 그것이 옳다 여겨지고 객관적으로 검증됐다면 그렇게 살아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